한 장.
아, 밀어내.
공인 척 해야지, 공인 척 해야지.
그 덧?
가득히.
덧?
흑, 헛, 흑, 헛.
아, 캐럴이 이쪽으로 왔어요?
옆에 휴톤?
여기 휴톤. 아, 또 나야, 이거 봐!
떨어져, 떨어져.
클로에 뭐 있다니까?
너 철거반에 달마다 입금하는 거 모르지?
10달러 지도 한 장.
달마다 13,900원 입금해야 안 때린다고.
<laughs>
눈보라? 저기다 쓰면 아무도 안 맞을 텐데 우리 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스트.
아, 뭐야. 클레어 여기. 아닌가? 클레어한테 맞은 게 아닌가?
맞아, 클레어야.
아, 씨.
뭐야 이 trooper 왜 일로와?
제가 샀어요.
아, 왜 그러세요 저한테?
죄송, 죄송.
<laughs> 아니야.
휴톤이 저한테 붙어서.
나도 많이 오이? 배달을 이렇게?
<laughs>
뭐야? <laughs>
아, 날긴 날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긴 좀 그래서.
먹었어요?
하하하.
대박.
누가 주차를 이렇게 한 거야?
그게 나야.
나이스!
바.
<laughs> 와, 우리 휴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쐈다.
아!
아, 벨저 이렇게 하는 게. 아야.
아니 님들아, 내 킬 다 어디 갔냐고요. <laughs> 나 왜 벌써 5어신 거냐고요. <laughs>
<laughs>
그 킬 제가 먹었습니다.
내 거 다 어디로 갔냐고요.
10달러 지도 한 장.
부들부들부들부들.
응?
센터 클리어.
이거 밀까, 그냥?
요 앞에 캐럴 있어요.
아, 뭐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올로 들어가? <laughs> 올로 들어가? 나 이번 판 뭔가 아군들한테 좀 살짝 암살당하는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간편한 옷이면 돼.
아.
아, 못 맞췄다. 아,
그냥 클리브부터 볼걸.
저기 원래 클립 있었나?
앨리스.
센터 조심. 캐럴 갈 거예요. 우와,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
와.
들어가고.
안타까운
아씨, 안 맞다.
캐럴 루핌, 캐럴 루핌, 캐럴 루핌. 근데 우리 없어, 우리 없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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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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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뭐뭐뭐뭐뭐뭐뭐뭐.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아, 현기증 나. <laughs>
존나 어이가 없어서.
어우, 어우, 정신 사나워.
아니, 아니.
간편한 옷이면 돼.
아니, 나한테 왜 그래?
아, 개웃겨. 와, 우리 팀 다 no death야.
어디 섬광링을 사볼까?
벨저 앞에 캐럴. 다 있음, 다 있음. 님, 거기 뒤에 휴턴 님.
오, 휴톤도 있구나.
어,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오케이.
엥?
그만.
살리네, 저걸?
안타까운 희생이.
절대 공성이.
아, 눕힐 줄 알았는데.
저도 제가 눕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laughs> 아,
온다, 온다, 내려온다.
<laughs> 아,
단대기 존나, 단대기 좀 더 쓸걸.
저도 제가 눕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림없지. 제트킥? 나나나나나나. 와와와와와와 클레 와.
<laughs> 자강두천 씨발.
<laughs>
이번에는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
칼부림 당했네. 에이라, 진화시켜줘.
나만 공격해.
어, 야, 잠깐만. 나 어디다 쓰냐? 나 어디다 쓰냐? 나 어디다 쓰냐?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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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이거.
<laughs> 나이스.
아,
시공 좋아, 시공 좋아.
아!
우리 제이스 싫어, 제이스 싫어.
살려주세요! 방금 나왔다고요.
E가 왜 안 되냐?
에크미님 도망가! 클레어 나왔어. 클레어님 등장.
우와. 노장 노은데 그냥 켜버렸네.
그러니까 휴토 왜 이렇게 세냐?
아,
노장동인데?
링을 찍었네.
가야겠다.
핵펀치 개수는 세계 제일.
아니 바야바에 맞았어.
아, 바야바 개수도 세계 제일. <laughs>
야, 바야바 살인이야.
바야바 사링인데? 바야바 사링의 안면가드.
미친놈이야, 저거. 미친놈이다.
<laughs>
와, 개무섭네.
조심해.
저거 공 세팅인데 저거 저러면? 신기하게 하네.
옷걸이는 방인데 이상한 애네.
그러니까요. 저거 어퍼 빼는 게 공톤 세팅이거든요. 어차피 어퍼로 애들 안 죽이니까.
엥? 어퍼 빼요? 공토는?
예, 바야바하고 지역구멍만 쓰면 죽으니까.
어퍼는 어차피 핵펀치 맞추는 용도로.
그럼 뭐 넣어, 거기다가? 형파리?
안면가드링 넣었잖아.
안면가드링은 뭔가 빼려고 하면은 이제 그거를 넣죠. 안면가드에 바야바 추데민가 있을걸요? 아닌가?
바야바 추뎀에 방어력 버프
안면가드 지금 보면 지금 휴톤이 끼고 있는 거.
미친놈의 셀.
호벤은 저 세팅으로 해봐야겠다.
아, 주장님 점점 이상한 세팅을 하고 있어.
아, 호벤에서만 한다고요.
간편한 옷이면 돼.
호벤에서.
고배는 킹정이지.
전지잖아.
호벤은 원래 방패로 패는 맵이거든.
그치, 그렇긴 하지.
누나
방패로 패는
와, 트래커 왜 안 되지?
먼저 가.
맵이긴 하지.
진짜 가네?
나 레이더야.
진짜 가네? 진짜 가네? <laughs>
전지야? 끝났다.
네, 끝난 것 같아.
거기 땅 걸어봐.
쟤 왜 저기 있어?
저거 안 빠졌다.
어머!
아!
어, 나도 맞았다.
어머! 내 쪽에 둘이야!
아이고.
내 쪽에 둘이야!
아이고, 제가 못 끊어드림. 아, sorry sorry sorry.
죄송, 죄송.
아!
어, 뚫어버림. <laughs>
이거 왜 버린 거지?
우리 둘이 죽어 있어서 어쩔 수 없어.
네?
클리브한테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
저 호박머리 새끼. 오, 잡.
아! <laughs>
응, 어림없지.
왜?
아, 거길 왜 들어간 거야? <laughs>
약간 노노노도 잡고 나서 내가 이걸 잡았네?
이번엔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내가 이걸 잡았,
맞잖아. 너의 힘에 잠깐 취해 있었잖아.
<laughs> 아, 내가 이걸 잡았나, 존나.
먹혀서 뭐해. 우리 다 죽었는데.
<laughs>
존나 웃겨.
그래서 제가 간 겁니다.
네? <laughs> 뭐?
에?
아?
태그 매치야?
뭐?
우리 왜 이렇게 말렸냐? 좆됐다.
클리브 때문에.
10달러 지도 한 장.
엉엉엉 새끼. 펌킨헤드 쟤.
클리브를 못 막아서 지금.
내가 막아줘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데니스님.
그러니까 지금. 혜린아, 혜린아, 혜린아!
여기 돌추마.
나 간다.
거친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 여기 들키긴
조심, 조심.
오!
뭐지? 만통 딸?
아, 클리어 개피.
쟤 왜 렉 걸려? 이런 애네.
아!
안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
아!
잠깐만, 이거 전지 좀, 이거 전지 좀, 이거 전지 좀.
어, 전지! 어, 사라졌다.
나 전지 때문에 죽을 뻔했어. <laughs>
이게, 와.
어딜 눈을 야려 이씨!
5번, 5번, 5번.
돌았냐? 너 돌았냐고. 아, 돌았어. 미쳤냐고.
간편한 옷이면
눈을 열어, 씨발.
아, 너무 웃겨서 게임 못하겠어. 아, 아, 존나 웃겨.
휴톤인가? 아.
아, 네.
잠깐만, 클래식님이 눈을 야리는 건 맞지?
아, 살려주세요.
근데 내 자리 뭐야?
아, 대기 시간인데.
엥. <laughs>
와, 체면에 둘 같이 죽었어.
진짜.
아, 같이 눕히긴 했는데, 아, 그니까.
아, 두 명 누웠길래, 아, 이거 딱 단대기 쓰고 나가야지 이랬는데.
저기 못 살리는데 가면 누나도 죽어요.
또 갔다?
와, 바야바 같이 쓰는 것 봐, 동시에.
가면 누나도 죽어요.
뻥. 위에 캐럴, 위에 캐럴, 위에 캐럴.
아, 나 블랙!
아, 블링크!
난 말했다. 가면 죽는다고. <laughs>
아니, 빼지. 왜 거기서 평타를 쓰고 있어. <laughs> 탱커 좀 버려. 너 1위의 문장 앞.
<laughs> 우리의 문장.
절대 살려.
못 살려, 씨. <laughs> 눈 좀 부라리면.
이번에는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
아, 휴톤. <laughs> 찬물끼 연기, 씨발.
아, 진작 말하지.
바야바로 나왔을 때부터 이게 있었던 거 아니야? 못
오른쪽 막아줘, 체리.
네. 이제 같은 딜러의 말을 잘 듣.
들어가면 휴톤이 해방 먹었으면 안 들어가고.
좆됐다.
미친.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얘 아무도 안 맞아?
나이스.
아.
나는
아! 뽕! <laughs> 안면 가득.
오. 씨발 휴톤 개 잘해. 뭐야 미친놈.
<laughs> 개고수, 개고수.
여기는 직선입니다, 여러분. <laughs> Destroy. 그렇지.
아 어디서 눈을 부라렸다며 씨발 자기 전에 또 웃게 생겼네.
<laughs> 그니까. 아. 아, 진짜 존나 웃겼다.
자기 전에 생각나서 또 피식한다고 씨발.
<laughs> 야, 진짜 오늘 MVP다, 그거.
오늘의 드립상 드립니다.
<laughs> 인정, 인정.
아!
클리브 구워? 왼쪽에서 와요.
아, 왜 이렇게 아파, 쟤?
아싸! 조냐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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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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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보라고. 야, 이 개자식아, 와보라고.
와봐 개새끼야.
<laughs>
빠졌다.
어이? 뭐, 아, 뭐야, 얘 아직도 살아있잖아.
내가 들어가 버렸어. 내가 들어가 버렸어.
반피, 반피, 클리어, 반피.
나 버려.
안 될 것 같으면 다 빠져.
아, 도망가자.
돌았어, 돌았어. 중앙으로 한 명 돌았어. 아, 안 돼, 릭 뚜벅이야.
저기 휴토님?
<laughs> 죽었어.
<laughs>
<laughs>
아, 아깝다.
아, 괜찮아.
아, 까비.
저 됐으면 오늘의 베스트 포토상.
아오. <laughs>
아, 아깝죠.
뭐
내 유니버스는 맨날 깨져.
아, 휴톤 인상 쓴 거 너무 웃기다, 근데.
뭐지?
왜 저렇게 인상 쓰고 다니냐?
경류가 1인이야.
휴톤 물음표 좀.
<laughs>
<laughs>
다시, 다시.
씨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방벨이에요, 저기.
저 목 짧아져서 어깨 올라간 다음에 어깨 춤추는 게 존나 웃겨.
<laughs>
그니까 존나 웃겨. 벨저는 물음표 뭐냐? 엥, 얘는 이러는데 왜 쟤는 경박하게 어깨 흔들어?
봐봐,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 얘는 귀족이야, 귀족.
캐릭터마다 조금 달라요.
봐봐, 봐봐. 야!
아?
어? 어?
나도 보여줘.
아, 이거 일단 맞고.
정말 지긋지긋한 풍경.
역시 게임이 먼저다.
아, 보고 있잖아요.
<laughs> 아니, 물음표 해보라고.
난 물음표 뭐지?
아, 해달라고.
어.
이거 봐. 근데 휴톤은 에?
아.
간편한 옷이면 돼.
<laughs>
에?
어머머머머머머.
야, 어디로 블링크를.
어머머머.
클리브 궁.
나 도망갔는데?
별저 바이.
다 빠졌네? 언제 다 빠졌대?
드니스님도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
도망쳐, 이제 도망쳐, 이제 도망쳐. <laughs>
절대 도망가, 절대 도망가.
아, 장복 하나 사야겠다.
도망가 이제.
못 버티겠다.
오, 나이스.
이제 내려가서 뭔가?
나이스.
딱! 와, 타워kill nice!
아, 아깝다.
아야!
아, 저 클리어 끝까지 때리고는
오, 나이스. 아, 아깝다. 클리어 블링크 없어.
아, 근데 휴톤이 붙었어.
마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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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틴. 골목으로 들어가. 절대 골목으로 들어가. 오잉?
존나 빠른데?
야, 저 마틴 뭔데 이렇게 빠른 거야?
개빨라, 뭐야.
스프린터인데? 무서워, 무서워.
아, 내가 신발 하나 안 샀구나.
안 갈래.
어? 그래도 저기 간담 서늘하게 내가 3번 했다. 이 정도면 성공했지.
여기 시야 봐줘.
라인 밀어놓고 와야 돼.
뻥. 오, 기합으로 막으셨어. 사자후. <laughs> 클리브 궁.
클리브, 클리브.
백호. 아,
저 앞에 있네.
어서와. 전지는 처음이지?
10달러 지도 한 장.
나켓 쓰려나? 여기 있네.
블리자 들어갔다. 블리자 들어갔다. 이거 풀리면 뭐야, 왜 끌려 들어가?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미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아니 미친!
오케이, 너.
아니 블리자드 넣으니까 계속 빨려 들어가 무슨. 아우 뭐야.
나 어디 갔노?
아, 분누나 한 타이밍 늦었네? <laughs>
왜?
아니,
아니, 내가 뭔가 들어가고 뭔가 한 1, 2, 3 이따가 뭔가 민들레가 평 하고 날아오던데?
뭐임?
응.
<laughs>
이거
아,
캐럴
영상 올려.
나 두 명 먹고 있었는데 우리 팀 여기 있었어.
유니버스 넣었더니 씨. 아, 개억울해 진짜.
영상 올려줘요.
그리고 클리브가 분명 누웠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달려나가더라.
아.
아, 그랬어?
어,
누워있는데 갑자기 패러독스 썼음.
아, 그래? 내 눈에는 정상으로 보여가지고 그냥.
이해가 안 돼. 아, 내 핑이 좀 이상한가 봐, 지금. 아까도 그렇고. 야, no no no.
아. 그래, 블리자드는 쓰면 안 되겠다.
그래. <laughs> 아, 그거 궁금한데? 녹화한 사람.
이번에는 고단한 여정이 되었어.
아. <laughs>
아, 그 데미지는 안 들어오는데 계속 들어가 있던 거예요?
어.
계속 들어가 있어.
궁금하다.
존나 웃겼네.
아, 진짜 개억울해.
나 그래서 뭐야?
진짜 에크미님이 잘못했네.
뭐야? 뭐야? 이러면서.
아, 그래도 몰랐던 거니까 지식이 늘었다.
진짜 내 릭급이다 진짜.
아니지, 그건 선 넘지.
간편한 옷이면 돼.
애들 어느 쪽 먹어요?
아, 왜요? 제 릭이 뭐요? 핵 멈춘 거나 저거 블리자드
그건 선 넘었다 솔직히.
이거 못 먹겠다.
멈춘 거나.
맞아.
난 그래도 아군 궁 쓰던 데다가 써서 막진 않잖아.
저게 전투. 아, 그거는 서로의 양보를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그거 아니야? 우리 집에 왔냐매 왔냐매 왔냐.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저를 왜 찾아요?
뭐해, 씨발아.
브라보.
<laughs> 존나 너무하네.
브라보.
지가 꽃이래. 할미꽃?
여기 있다.
캐로 반피.
나이스.
대박!
어, 뭐야?
이거 넣고 그냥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휴톤 넣었으니까.
앞에 와, 앞에 와.
성적 힐.
클립을 잡았으면 됐어. 이겼어.
간편한 옷이면 돼.
오잉? 오잉? 누나 뭐야? 뭐야? 왜 가서 맞았어? <laughs> 뭐지? 나 핵펀치에 가서 맞아주는 거 봐버렸어. <laughs>
<laughs> 나 방금 진짜 아무 생각
클리어 좀 클리어.
안타까운 희생.
<laughs> 아니, 뭐하지, 나? 아, 그니까, 아, 나 스페이스바 있으니까 핵펀치 찍고 민들레 해야 되는데 스페이스바가 없었어.
근데 계속 찍지만 해.
스페이스바가 없는겨. <laughs> 여자라면 앞만 보지. 클레어 딸핀데? 나이스.
제자리 밟아. 그렇지.
무릎 봐야.
이거다!
아, 나 이렇게 뒤 깔끔하게 돈 거 처음?
그거 trooper 치세요.
불 쏘는데
이거 나 혼자 먹어.
그니까 아까 3인공
고단한 게
아니다, 근데 캐롤 나왔다. 이거 같이 먹어야 돼.
아
같이 먹어주세요. 제발요.
아?
캐롤 나와서 같이 먹어줘야 돼요.
아.
이게 전투. 먹을 거임? 말 거임?
호자 때려도 되지 않아? 나 이거
아, 지금 15초인데?
딜은 안 될걸.
쟤네 두 명이나 10초라서. 아, 뭐야, 왜 초부터 쏘는데?
<laughs>
선빵 필승이요.
아.
야, 금방 가요.
뭐야, 안 맞았어? 어떻게 안 맞았노? 아, 나 너무 아픈데, 근데? 와.
먹었어요?
전제들아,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너네 다 굴러서 와라.
이제 조교님 너무 빡셉니다.
<laughs>
나는 다 알고 있어요. 이거 아니다, 다 잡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쟤네.
나?
뭐야 뭐야.
아, 뭐야, 나 또 캔슬.
어 뭐야.
앙.
어?
아, 맞다.
우리 릭 죽었어. 우리 릭 죽었어. 어떡해?
도망가요.
조졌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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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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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절대 빼, 절대 빼, 절대 빼.
와.
절대 빼.
어이?
아 몰라, 아 몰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전지 때문에
전지 있으니까 여유롭게 빼도 돼. 전지 있으니까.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laughs> 붙는다, 평타 치면 빼야 돼, 빼야 돼.
어.
<laughs> 아, 평타 왜 치고 있었어?
조교님. 아니. 아니 나 방금 평타 외침 씨발.
<clears throat> 도라이 아니야?
아, 선셋 쓴 거야?
아니 제자리 선셋 쓸라 했거든? 아직 전지 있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방금 귀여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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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휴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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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뭐야. 뭐야 프리즈.
<laughs> 프리즈 잘못 썼어.
<laughs> 클리브 궁.
야, 너 무조건 그냥 무조건 살아 그냥. 지금 죽으면 꼬이거든?
와, 클리브 개피. 타카 타워 컷! <laughs>
나왔다, 나왔다. 우리 휴톤이 시켰다.
휴톤 다시 도망간다 이제.
이번엔
<laughs>
개새끼야, 개새끼야, 나와봐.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
<laughs> 야. 야, 뒤질래?
간편한 오시면 돼.
이게 진짜 뭐야 게임이 뭐 이래. 뭔데 이거 어떡할 건데.
뭐야, 이거? <laughs>
저 4단계 먹는데?
응, 안 맞아.
4단계 뭔지만 확인해봐. 못 뺐을 것 같기도 하고.
못 봤어.
확인 안 되지. 그거 이거만 밀어줘.
선생님 제 에임이 심각해요. 어떡하죠? <laughs>
<laughs> 먹었다.
동시.
뭉치.
얘네 근데 클립 없어서 어차피 못 들어옴.
휴톤 없어.
들어오면 이번엔 된다 너네.
모든 공간이 연결됐어.
음? 내가 비록 궁을 지금 연속으로 실패하고 있지만 이번엔 된다.
아, 13분이야, 뭔 게임이.
<laughs>
아, 아까 끝냈어야 되는데.
그니까.
애매하게 리스폰이 돼버려갖고.
저쪽이 캐럴 마틴이다 보니까 이거 씨발. 클리브가 펀치가 너무 좋아.
맞아요.
음.
견제를 못해서 우리 조합이.
응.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저쪽 클리브가 그렇게 잘하고 있어. 다행히도.
야, 16킬인데 그 말이 나와.
저게 근데 딜이 클리브 집중이어서
<laughs>
응.
저게 정상이긴 해요. 진짜 판 다 깔아주는데 못하면은 그거는 저보다
맞아.
나 왜 8데스야?
근데 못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아까 평타 쓰셔서.
왜 8번이나 죽었지요?
<laughs>
아, 나 왜 자꾸 뇌하고 손이 일치가 안 되지?
저쪽은 캐롤이랑 휴톤 스탯 시키네.
우리 휴토님 뭐 하나 하시려고 한다.
나 연습하고 있을게.
<laughs> 선셋 쓰는 거?
어.
가게?
가야 돼, 가야 돼.
4단계야.
아, 못 살리겠는데?
버프 아직 10초 남아있음.
뺄게요.
클리브 궁 빼야 돼요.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뭐, 이거.
아이고!
아,
휴토님 게임이 많이 힘들었군요.
뭐해?
<laughs>
뭐해, no no no.
머리도 휴톤데? 씨발.
여기 휴톤.
<laughs> 휴턴데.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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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4인궁, 4인궁, 4인궁!
나한테 휴톤.
아,
아, 씨발.
잭!
나 죽어. 나 죽어.
아, 이거 릭이 휴톤 보면 안 될까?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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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클리브, 클리브.
아, 나 휴톤한테 붙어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아!
아, 아,
그러게.
아 죽었다 이거. 아
누나 30초만 기다려.
딜러 다 개피긴 한데.
아!
우리 클레어를 행복하게 해줘? 야, 하나?
족같네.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이거 휴톤 나한테 붙으면 안 돼.
내 화원 4인공 씨발. 아, 나이오비였으면 그냥 끔살인데. 다음 판 나이오비 한다.
휴톤을 나한테 붙으면 지지.
누구한테 붙여도 져.
<laughs>
아니야,
우리 4인공 했어.
아, 우리 탱커가 다 죽어있는 상태여갖고 마킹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어.
어. 3대 5인데 어떻게 이겨?
맞아. 방금 정도면 잘했지.
4인공일 때 자리를 옮겼어.
그래도 2명 죽였어.
맞아. 에크미님 좋았어요.
씨발.
아, 우리 완벽했다고?
우리가 이겼지. 이거 마지막에 4인공 했으면 무조건 이겼지.
아, 이거는 그치. 이 정도면은 이겼지.
일주일 내내 야근한.
아, 이 정도면 우리가 이긴 거지. 우리 액토 나갔다.
응.
정신.